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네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함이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가죽쟁이를 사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함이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최선을 다했지만 아무것도 이룬 것 없는 것 같은 그런 허탈감에 빠져보았거나 열정과 헌신을 다 바쳤지만 깊은 좌절감과 외로움뿐이었던 그런 적은 없으십니까? 보통 이런 현상을 영적 탈진, 번아웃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도 이러한 영적 탈진을 경험한 여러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모세도 그랬고요, 다윗도 그랬고요, 예레미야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탈진은 믿음이 나빠서 오는 게 아닙니다. 역설적이고 오히려 더 믿음이 좋고 더 열심히 무언가를 하려다가 그 한계에 부딪히면서 그런 침체가 찾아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이 엘리야는 그 가운데서도 이 영적 탈진의 가장 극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19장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그 바로 앞에 있었던 18장의 내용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18장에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불의 응답을 이끌어내면서 바알 선지자 850명을 물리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지자요, 믿음의 영웅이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이 사건 이후로, 갈멜산 사건 이후로 모든 것이 변할 것이다, 이렇게 믿었을 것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저 악한 아합과 이세벨 정권이 무너지는 그런 새로운 시대를 꿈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위대한 승리와 거룩한 기대는 이세벨의 살기등등한 협박 한마디에 산산조각이 나고 마는 것이죠. 오늘 본문 2절을 보십시오. 이세벨이 사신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자, 이에 엘리야는 3절에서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칩니다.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에서 저 남유다의 최남단 브엘세바까지 직선거리로 최소 약 150km를 3, 4일에 걸쳐서 정신없이 달렸습니다. 그리고도 4절의 말씀처럼 브엘세바를 지나 광야로 하룻길쯤 더 들어갑니다. 아마도 이때 엘리야는 체력이 거의 바닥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이렇게 절규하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우리는 로뎀나무를 직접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나무가 그저 그 광야의 그늘을 피할 수 있는 잎이 풍성한 나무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십시오. 이 로뎀나무는 잎이 거의 없습니다. 이 광야 한낮에 내리쬐는 그 햇볕을 가려줄 수 있는 나무가 아닙니다. 그 로뎀나무 아래 자신의 처지를 비관한 엘리야가, 지쳐 쓰러진 엘리야가 그렇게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저 이세벨이 무서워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의 절망은 훨씬 더 깊은 곳에 뿌리를 두고 있었던 것이죠. 첫째로 엘리야는요, 이 당시 극심한 외로움에 시달렸다는 겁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이후에 엘리야가 하나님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10절, 14절 보시면 똑같이 두 번에 걸쳐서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오직 누구만 남았다고요? 네. 지금 엘리야가 극심한 외로움인 건 나만 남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록 갈멜산의 영적 전쟁에서 크게 승리했지만 아무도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는 것 같은 영적인 외로움과 절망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18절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몇 명이요? 7,000명을 남겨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물론 지쳐서 절망에 빠진 엘리야의 눈에는 그들이 보이지 않았겠죠. 오직 자신만이 고군분투하는 외로운 순교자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이처럼 절망은 또 이 영적인 침체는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들고 우리를 고립시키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게 하는 영적인 안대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도 이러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심지어 교회에서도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나만 혼자 애쓰는 것 같고 아무도 내 마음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낙심하게 되고 위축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때 우리는 하나님은 내가 모르는 곳에서 신실한 사람들을 이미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나 한 사람에게만 달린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엘리야는 이 외로움에만 빠져 있었던 것이 아니라 두 번째로 자신의 계획이 실패했다라고 하는 좌절감에도 빠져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의 승리로 이스라엘 전체가 바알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그렇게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땠죠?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세벨의 권력은 굳건했고 백성들의 마음은 쉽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열심과 헌신, 심지어 하나님의 기적까지도 이러한 현실의 벽을 넘지 못했다는 그런 생각에 엘리야는 깊은 무력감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엘리야는 이 갈멜산의 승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즉 이 사역의 성공을 자신의 존재 가치와 연결시켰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대했던 부흥이 일어나지 않자, 열매가 없자 그는 사역의 실패를 자신의 인생의 실패로 받아들였던 것이죠. 4절 보실까요? 엘리야가 이런 얘기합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이러한 엘리야는 고백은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서의 기대치에 스스로 미치지 못했다라고 하는 깊은 자괴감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하셨던 것, 그리고 내가 나 자신에게 기대했던 것이 미치지 못했음으로 인해서 그런 좌절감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가정을 잘 돌보고 자녀들을 성공적으로 키워내는 것, 직장생활 또 사업에서 큰 성과를 내는 것, 또 교회에서 헌신적인 봉사의 열매를 맺는 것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뜻과 기대대로 되지 않을 때, 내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엘리야처럼 나는 실패자야, 이렇게 스스로 속삭이며 로뎀나무 아래로 숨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렇게 무너진 엘리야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냥 놔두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회복 프로젝트는 매우 섬세하고 인격적인 과정으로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단계가 있는데요. 먼저 지금 엘리야가 체력이 다 바닥났고 그냥 기절해 버렸잖아요. 이 엘리야를 제일 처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일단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5절로 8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시죠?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래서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주시며 일어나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쳐 쓰러진 그에게 내 갈계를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주님은 염려하시며 그를 위로해 주십니다. 내가 알아. 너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알아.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너가 얼마나 열심히 해왔는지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지금은 일단 먹고 힘을 내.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또한 우리의 피로를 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영적인 회복은 육체적, 정서적 돌봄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가 이 영적인 침체를 이겨보려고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돼, 더 열심히 말씀 붙들어야 돼. 물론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결국에는 말씀으로 가야 됩니다. 결국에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럴 힘마저도 없을 때가 있어요. 너무 지쳐서 쓰러질 때. 그럴 때 우리에게 쉼과 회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비신앙적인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힘을 얻은 엘리야는요, 며칠 밤낮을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갑니까? 40일을요. 근데 여러분, 호렙산은 다른 말로 신의 산입니다. 여기는 우연한 장소가 아닙니다. 엘리야가 여기를 찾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40일 밤낮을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는데, 이곳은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뭘 받았죠? 십계명을 받았잖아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바로 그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여러분, 흥미롭게도 여기에서 모세가 또 보여요. 모세도요, 40년간 도망쳤잖아요. 40이란 숫자가 동일하고요. 근데 거기가 미디안 광야 바로 호렙산 그 근처입니다. 그리고 모세도 바로 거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면서 새롭게 출발하잖아요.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이 호렙산은 이 민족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그렇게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 자리, 주님을 감격스럽게 불렀던 그 자리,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만났던 그 영적인 귀한 자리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엘리야를 바로 그곳으로 그를 불러내십니다. 그 신앙의 뿌리가 있는 곳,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기억하게 하는 바로 그 근원의 자리로 엘리야를 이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그런 영적인 침체에 빠지고 갈 길을 잃어버렸을 때에도 우리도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다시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그곳, 우리가 우리의 처음 사랑을 고백했던 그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호렙산의 동굴에서 엘리야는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 버리죠. 자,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당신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굉장히 특별합니다. 하나님은 크고 강한 바람, 지진, 그리고 불 가운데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불로 응답하시는 극적인 하나님을 체험했죠. 그는 아마 이번에도 그런 강력한 능력으로 이세벨을 심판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역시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셔야 돼. 불로 역사하셔야 돼. 막 끌어올라와야 돼. 넘쳐야 돼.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바람과 불과 지진은 그동안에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났던 방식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방식입니다. 그가 경험했던 은혜의 방식이 그거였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거기에 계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다 지나간 다음에 세미한 음성이 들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엘리야의 신앙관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뒤흔들 만한 능력의 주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아까 특송 때도 그렇게 고백했지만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그 특송할 줄 몰랐어요. 저는. <laughs> 예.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상처받은 영혼을 속삭이 그런 인격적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하나님의 음성을 바람에서, 지진에서, 불 속에서만 찾으려고 합니다. 어떤 극적인 사건이, 대단한 일들이 벌어져야 하고 눈에 보이는 기적이 나타나야 하고 그 열매가 꽝 이렇게 떨어져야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일상의 고요함 속에서 또 우리가 모든 불평과 자기 연민을 멈추고 잠잠히 귀 기울이실 때 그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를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계획과 그 기대들을 내려놓을 때에 비로소 그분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의 마음을 어루만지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그 첫 마디가 무엇이었을까? 15절 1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16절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이 새로운 사명이 바로 영적 침체에 빠진 엘리야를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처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어나서 네 길을 가라. 가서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게 하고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 명령 속에는 엘리야의 무너진 세계관을 완전히 뒤엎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은 엘리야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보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엘리야는요, 그 갈멜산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심판받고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과 원수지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서 강력한 왕을 세워서 아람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또 부패한 아합 왕조를 심판하시기 위해서는 누구를 세우시느냐? 예후 왕조를 세우십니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실제로 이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고 아합 왕조, 아합 가문에 있는 아합 피를 가진, 심지어 남유다의 아합 피를 가진 자들도 있었거든요. 왕족들, 그들까지 다 심판합니다. 또 엘리야는 나 혼자만 남았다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말고도 여러 사람들을 예비하시고 그들을 통해 역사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엘리야의 그 지경을 더 넓어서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서 정치와 역사의 무대 속에서 당신의 구원 계획을 치밀하게 진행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야가 내 문제, 내 가정, 내 교회에 갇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열방을 경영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광대하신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로 하나님의 일은 엘리야 한 사람에게만 달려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은 그의 후계자를 준비하셨다는 거잖아요. 즉 엘리야의 사역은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 큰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계획 속에서 엘리야의 사역은 한 부분에 불과했다라는 거예요. 나만 남았다, 나 아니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이런 엘리야의 잘못된 생각은 교만이자 착각이었다는 것이 드러나는 순간이죠. 여기서 우리는 포기함과 내려놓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그의 사역에 대한 소유권을 내려놓으라 말씀하시죠. 엘리야야, 그 사역은 너의 것이 아니야. 나의 것이야. 너는 잠시 내가 사용한 나의 종에 불과하다. 이제 너의 역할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처럼 자신의 계획, 자신의 경험, 자신의 사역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때, 아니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때 비로소 엘리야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새로운 사명을 받아들이는 것은 엘리야가 자신의 왜곡된 관점과 실패에 대한 감정을 하나님께 온전히 넘겨드리는 순종의 행위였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자신의 계획표를 따라 시간표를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그 로드맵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 탈진에서 회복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회복 프로젝트는 단순한 위로나 격려가 아닙니다. 그것은 먼저 우리의 육신을 돌보시고 또 우리를 신앙의 근원으로 이끄시며 또한 우리의 잘못된 기대를 깨뜨리시고 마침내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관점을 바꾸시는 전인격적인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 엘리사의 사환이 그 있던 성을 둘러싼 아람의 군대로 인해서 두려워했을 때에 엘리사가 기도하잖아요. 이 사환의 눈을 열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사환의 눈이 열리니까 무엇을 봅니까? 예. 이 자기를 둘러싼 아람 군대보다도 훨씬 더 많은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그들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혹시 지금 엘리야처럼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 낙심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으신 분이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곳에 있는 우리를 아시며 첫사랑의 감격이 있는 호렙산으로 초대하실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이 세상의 소리, 내 안의 불평 소리를 잠시 멈추고 잠잠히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나를 향한 새로운 사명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 앞에 외로움과 좌절감을 내려놓을 때 나를 절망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그 은혜의 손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그 사명을 더욱더 충성스럽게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